저는 위드밀라노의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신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고 드렸던 것처럼 남성 제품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상품 소개를 바로 시작을 할게요. 먼저 저희 오늘 보여드릴 건 좀 가볍게 키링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사피아노 레더 키링이고요. 1PP68T 모델이에요. 보시면 깔끔하게 사피아노 소가죽 소재를 사용한 가죽 바디에 삼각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는 프라다의 레터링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견장 형식으로 된 위에 삼각 로고가 부착되어 있는 나름 되게 유니크한 디자인이거든요. 그리고 메탈도 약간 매트한 블랙 소재를 사용해서 굉장히 시크하고 도시적인 느낌이 강한 그런 세련된 그런 모델이에요. 바디도 두께감이 있는 편이라서 특히 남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그립감도 굉장히 편안하게 나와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Made in Italia라고 이렇게 생산지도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반자동식 고리로 되어 있고요. 고리에도 보시면 프라다 로고가 새겨져 있는데 보이시나요? Keychain 연결할 수 있는 오링도 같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훨씬 좀 남성스럽고 시크한 느낌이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얘랑 좀 다른 디자인의 키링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삼각 로고 얘는 사피아노 레더 메탈 키링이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해요. 1PP093 모델인데요. 블랙 빈티지 옵션이에요, 여러분. 사이즈는 앞에 보여드린 모델이 조금 더 그립감도 있고 좀 커요. 가로가 2cm, 세로가 10cm인 좀 사이즈감이 있는 모델이고, 얘는 그거보다 작아서 가로 가장 넓은 쪽 기준으로 했을 때 3cm, 세로가 5cm 정도 되고요. 바디만 기준으로 했을 때예요. 링 부분은 제외하고. 소재는 역시 바디는 사피아노 소가죽 소재 사용을 했고요. 엣지 부분에 프라다 삼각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이 모델도 역시 메탈 부분은 매트한 블랙 컬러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강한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은 이제 지갑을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카드 지갑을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프라다 삼각 로고 카드 지갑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비텔로 그레인 소재를 사용을 했어요. 조금 더 부드럽고 소프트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가로, 세로 보시면 제 손바닥 안에 딱 들어가는 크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굉장히 좋은 게 보통 가장 작은 카드 지갑들 보셨을 때 앞뒤로 카드 슬롯 2개에서 3개 정도 이렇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얘는 사이드 이렇게 벌어지는 형태로 중간에 별도의 수납이 가능해서 이 사이에도 꽤 많은 카드랑 남성분들은 명함도 많이 보관하시거든요.
카드 슬롯은 앞, 뒤로 3개, 3개에서 총 6개가 되어 있고요. 깔끔한 블랙 바디에 엣지에 삼각 로고로 딱 포인트를 줬고요. 다음은 저 반지갑을 2개 보여드릴 텐데요. 보시면 하나는 기본 프라다 레터링 로고가 들어있는 모델이고요. 다른 하나는 삼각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2MO513 모델이고요. 투톤 모델인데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거는 네이비 투톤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양쪽으로 4개, 4개의 카드 슬롯 총 8개의 슬롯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지폐 슬롯은 이렇게 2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그리고 카드 슬롯 뒤쪽으로 이렇게 별도의 보조 수납 공간이 좌우로 2개가 있고요. 겉면은 블랙 컬러, 안감은 네이비 컬러로. 네이비 컬러도 사실 톤이 완전히 튀는 게 아니라 다크한 네이비 톤이라서 은은하게 투톤으로 보여지는 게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제품이에요. 밑에 보시면 프라다 로고가 또 음각으로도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 지갑, 반지갑은 삼각 로고 지갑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안에 코인 포켓이 들어가 있다는 게 차이점이에요. 보시면 지폐 슬롯은 기본적으로 2개로 동일하고요. 카드 슬롯은 오른편에 4개, 그 다음에 그 뒤쪽으로 보조 수납 공간이 있는 건 동일하고요. 지금 지갑도 두 모델을 보여드렸고요. 마지막 보여드릴 제품은요, 시그니처 제품 중에 하나죠. 또 프라다 포코노 바이커 힙색이에요. 사이즈는 지금 가로가 21이고요. 세로가 15. 그렇게 폭이 굉장히 납작한 편이에요. 앞쪽으로 포켓이 튀어나와 있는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플랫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약간 입체감이 있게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 버클도 이렇게 굉장히 편안하게 열고 닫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버클에도 역시 프라다 로고가 새겨져 있어요. 바디 닿는 쪽에 별도의 포켓은 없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별도의 보조 포켓이 있고요. 지퍼 풀러도 역시 나일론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 그 앞쪽으로 삼각 로고, 그리고 이 보조 포켓 앞쪽에 하나의 플랫한 보조 포켓이 또 있어요. 그래서 메인 수납 공간 안쪽 보시면 일체형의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바디에 닿는 뒷부분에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으실 수 있는 또 보조 포켓이 하나 별도로 또 있어요. 그리고 보조 포켓 앞에는 또 내부 메인 라벨이 이렇게 메탈 소재로 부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데일리로 굉장히 가볍게 드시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프라다 남성 제품들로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저희 다음 방송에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제품들 소싱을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오차오.